한밤중 골목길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고등학생 최민호는 친구들과 헤어진 뒤 집 근처에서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가출로 결론 내렸지만 가족은 지금도 누군가에 의해 끌려갔다고 확신합니다. 언이스트에서 기록합니다. 사건은 1999년 11월 부산 사상구 주례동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인근 공사장에서 수상한 폐허 건물이 발견되었고 주민들은 밤마다 사람 비명 같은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며칠 뒤 폐허 지하실에서 불법 도박장이 운영됐다는 소문이 돌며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번호는 신원불명의 남성이었고 통화 기록은 사건 직후 삭제돼 있었습니다. 군대에 간 친구가 제보한 충격적인 말 한마디가 남아 있습니다. 그의 실은 가출 아니야, 누가 데려갔어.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계속 기록하겠습니다.